도현이 백일 아침부터 열심히 모빌 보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백일이에요. 축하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현이 상차림 준비 중. 도현이 백일입니다. 작은 언니 협찬 떡과 함께 파티 전 밥 먹고 컨디션 풀충.
백일, 백일 축하해.
오, 오, 손으로 그냥 쑥스러운 표정.
응?
어.
도현아, 백일 축하해.
이제 이름 부르면 자기 막 뭔지 알아요.
응?
도현아.
도현이 알아? 도현이라고? 응?
아. <laughs> 엄마만 쳐다보네.
도현아.
저 카메라 핸드폰만 쳐다봐. 이제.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 춤추는 거 좋아해.
<laughs> 저 조그만 게 한복을 입고, 응?
아기. <laughs> 이게 뭔가.
도현아 너무 예쁘다.
잘 어울린다.
아, 웃는다.
도현이.
아이고 귀여워라 우리.
도현아. 이제 몰라, 아이고.
아,
써줘 써줘.
를 들어 돌려줘야지.
그러게 이게 나 이랬어? 누가?
성.
응.
아, 그래.
아, 쉽지 않다 그치?
아이고. 아까 한숨을 쉬잖아. <laughs> 힘들어서.
어? 어른 네 명 케어하기 쉽지 않지?
그러니까.
도현이 백 일 동안 어땠어? 어.
어, 이렇게 질문하는 거 잘하네.
오.
해보더니.
어땠어? 백 일 지나보니까.
들어가. 응.
어. 엄마가 진짜 상, 송편 차려왔네.
<laughs> 엄마랑 아빠랑 잘 놀아. 응.
할머니 안녕히 가세요.
음. 어구 이뻐라. 나중에는 도현이 할머니 쫓아간다 그럴걸? 그치? 어. <laughs>
아, 내려옵니다. 풍선이 내려옵니다. 풍선 여기 있다. 하지만 붕. 이렇게 잡고 있어 이렇게. 싫어? 잘 웃어.
사진 찍 사진 찍는 거 알아, 저거.
어, 잘 웃어 요새.
사진 찍는 거 지금 알아.
음, 잘 웃고 요새 아주.
산타 할아버지.
발가락 발가락.
산타 할아버지.
자, 아빠가 똥 치워줄게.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렇게 올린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리잖아.
응.
하고
도현이 유모차 마음에 들어?
중치 중치 아이언 도연 중치 중치. 아.
따뜻하겠다.
따뜻해 이제?
첫 외출. 도현이 첫 외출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차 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도현이 첫 외출.
아, 아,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.
신나게 터치놀이 해보자. 머리, 머리, 어깨, 무릎, 발, 무릎, 발. 옆에서 도와주세요. 자, 이제 아기를 할 건데 이렇게 손을 한 번 더 따뜻하게 하신 다음에 우리 애기 잡아주시고 한 손은 허벅으로 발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만지시는데요.
도현.
안 주면 잠깐만 줄래? 어, 줄 수 있어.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, 어머니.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. 어.
아,
스트레칭 해주세요. 고요. 배에 꼭 힘을 주시고 오시고 가까이 제 반까지 오셔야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안 보여. 여기 갈고 밥 먹어요. 잘 잤어요? 맛있게 먹나요?
도현이 잘 잤어? 음.
언니, 크림 발라요. 피부관리. 반짝반짝 빛나는 꿀피부. 아침 해가 떠오르자 농장의 동물들이 잠에서 깨어나요. 무슨 소리가 나나 볼까 한번. 꼬끼요, 꼬꼬꼬꼬 꼬끼요. 어우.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가 어.
<laughs> 도연아 잘 잤어요? 도연이 밥 먹어요. 예쁜 옷 입고 밥 먹어요. 할아버지 수염. 응. 드름했어요. 이제 놀아볼게요. 운동하다 말고 응가하는. 아!
아이고, 예.
백사 일. 잘 잤어요. 음. 눈이 부어가지고.
아니, 아, 아, 어, 어?
어?
이게 엄마야?
오이? 오이?
오이? 이게 엄마야? 누구를 부르시는 걸까요? 도연아? 어, 아이고, 이뻐라. 어, 어, 아, 아이고, 이뻐. 왜 이렇게 말을 잘하세요? 어? 어,
오.
어. 그거 꿈꾼 거 아니야. 아까 우리 나갔다 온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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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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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할 말이 많아.
음. 또 졸려. 또 졸려. 아무리 먹고 자는 게 신생아 일상이지만 이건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응, 어, 얘기해봐.
왜? 응. 도연아, 어, 오늘 나갔다 오니까 어땠던 것 같았어? 어, 재밌었어? 어, 메가커피 좋았어? 어, 너무 재밌지?
응?
다음에 또 갈까? 어, 다음에 이모랑 우리 어디 스타벅스 가볼까?
아니야?
<laughs> 스타벅스 말고 이디야?
어, 엄마.
우와, 어, <laughs> 뭐야?
어.
맛있어요? 우리 영감님 수염이 났네요. 도현아, 공놀이.
이제 뭐 생기네 궁금한 점이.
Good morning. 도현이 아침밥 먹어요. 기분 좋아요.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낮잠 잘 잤어요? 밥 먹으러 가자.
배고팠어요. 바로 밥 먹자.
응, 응. 맛있다, 그치? 어, 밥이 최고야. <laughs> 어, 어. 밥 맛있게 먹어서, 아유, 너무 좋다, 그치? <laughs> 밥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오, 됐어. 밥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아서 다 먹었어? <laughs> 신났다.